하태 하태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소개하기 전에 제가 왜 이놈의 멱살을 이렇게 잡고 있냐면, 이 마이크 선이 얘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렇게 안 잡고 있으면은 목소리가 계속 지지직거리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있다는 걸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제닉스 타이탄 시리즈 중 두 번째 제품입니다. 바로 타이탄 인이어 투비에이 이어폰인데요. 기존의 타이탄 이어폰에서 BA 드라이버가 한 개 더 추가되어 두 개의 BA 드라이버와 한 개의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탑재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더 나아졌을지 기존 제품과 한번 비교해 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구성품은 이어폰 본품과 여분의 ear cap, Y자 케이블과 이어폰 보관 케이스, 그리고 품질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 이어폰의 외형은 상당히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뭔가 뒤에서 불꽃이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왼쪽 오른쪽을 구분한 게 세련돼 보이기도 하면서 유광의 메탈 색상과는 어울리지 않는 듯한 오묘한 느낌이 드네요. 파란색은 왼쪽 모듈, 빨간색은 오른쪽 모듈입니다. 구분하는 다른 방법은 마이크 단자가 있는 곳이 오른쪽 모듈입니다. ear cap을 제거한 모습인데요. 기존의 타이탄 BA 에디션 제품 같은 경우 ear cap을 장착하는 곳이 걸리는 곳이 없고 평평해서 이어폰을 끼고 뺄 때마다 ear cap이 쉽게 빠지는 그런 불편한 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곤 했는데, 이번 신제품 투비에이 이어폰은 ear cap을 장착하는 곳에 홈이 파여 있어 그곳에 ear cap을 꽂는 형식이라 이어폰을 뺄 때 ear cap이 빠지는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개선되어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저도 제가 왜 저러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 착용했을 때의 모습은 저렇습니다. 이번 신제품 투비에이라는 니값을 하는 이어폰으로 구 점 이 밀리미터의 다이나믹 드라이버는 물론이고 두 개의 BA 드라이버를 추가로 탑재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BA 드라이버는 소리를 좀 더 섬세하게 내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풍부한 저음을 내는 다이나믹 드라이버와 섬세한 소리를 내는데 유리한 BA 드라이버, 각각의 장점을 살려서 혼용한 이러한 이어폰을 하이브리드 이어폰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BA 드라이버가 한 개였던 기존 타이탄 이어폰과의 차이점이 궁금하실 텐데요. 단순히 기존의 음감과 비슷한데 좀 더 나아진 건지, 아니면 아예 다르게 튜닝이 되어 다른 소리를 내어주는지, 얼마나 음감의 차이가 있을지는 뒤에서 <laughs> 자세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케이블은 분리형 케이블로 이어폰 모듈과 분리가 되는 게 특징입니다. mmcx 케이블이라 규격이 맞는 은도금 케이블 같은 다른 케이블을 구매하셔서 커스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분리형 케이블은 단선이 되었을 때 케이블만 따로 구매하셔서 교체하시면 되기 때문에 고장이 나도 많은 지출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타이탄 투비에이 이어폰은 기본 장착된 ear cap 한 쌍을 포함한 총 여섯 쌍의 ear cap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메모리폼 재질의 ear cap 세 쌍과 일반 실리콘 재질 ear cap 세 쌍, 사이즈별로 메모리폼 소중대, 실리콘 소중대 이런 식으로 동봉되어 있습니다. 기본 장착된 ear cap은 메모리폼 소재의 중간 크기 ear cap이니 참고해주세요. Y자 케이블을 동봉해주어 피씨에서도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기입니다. 이 녹음을 하고 있는 지금 밖에 눈이 내리고 있어요. 겨울 내내 따뜻하다가 이월 중순에서야 눈이 내리네요. 날씨가 점점 이상해지는 게 가끔 정말 세상이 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 망할지도 모르는데 구독 정도는 괜찮잖아. 망하고 나선 제 채널 구독 못 누르시니까 뭐 그렇다고요. 녹음을 해봤는데 마이크 음질은 괜찮으나 입에 가져다 대어 녹음한 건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상당히 작네요. 마이크를 실사용으로 사용하기엔 부적합해 보입니다. 기존 BA 드라이버가 한 개 탑재된 제품은 밸런스가 좋은 느낌의 깔끔한 음감을 보여주지만 약간 공간감이 있는, 약간 붕 떠있는 그런 느낌이라 게임할 때는 약간 집중이 좀 안되더라고요. 게이밍 이어폰이지만 게임할 때보다 음악을 들을 때 좀 더 잘 어울리는 듯한 이어폰이었습니다. 반면에 이번 신제품 투비에이 드라이버 이어폰은 소리가 뭔가 착 붙어있는 듯한 저음과 고음을 강조한 느낌입니다. 중고음역대가 깔끔하다기보단 약간 거칠다라는 느낌이 있는 이어폰인데요. 이런 느낌이 게이밍 사운드에는 적합할지 모르나 음악을 듣는 데는 글쎄요. 저는 음악 들을 때는 솔직히 별로더라고요. 거슬리고. 하지만 게임 플레이 시 그런 거친 음색이 좀 더 적을 식별하는 부분이나 반응하는 데에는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게이밍 이어폰으로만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제닉스 신제품 타이탄 인이어 투비에이 게이밍 이어폰 이었습니다. 기존의 제품과는 완전히 다른 색깔로 좀 더 게이밍 이어폰에 가깝게 출시가 된 것 같은데요. 뭔가 포지션이 애매했던 기존 제품보다는 훨씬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